안녕하세요. 느티나무 묵상의 김디모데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마태복음 9장 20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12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마트에 가면 시식 코너가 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가면 아이들은 모든 것을 다 맛보려고 돌아다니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밥 먹으러 온 곳인지 음식을 사러 온 곳인지 헛갈리는데요. 우리 어른들은 하나하나 맛을 보죠. 그래서 어떤 회사 제품이 같은 만두라도 어떤 맛이 나에게 더 좋은가 구별해서 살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나라 구원의 맛을 본 사건입니다. 12의 혈루증을 앓고 있던 여인은 율법적으로 죄인이었습니다. 부정한 사람이었죠. 그래서 사람들을 가까이 할 수 없었습니다. 12년 동안 누구를 안을 수도 없었고 가족과 함께 거하지 못하고 성 밖에 지내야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당시 선생이나 어떤 귀한 사람의 옷을 만지면 낫는다는 소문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소문이 있었는데 이 12의 혈루증을 앓고 있었던 여인은 랍비라는 훌륭한 선생님이 있다는 예수를 만나자 그의 옷깃을 낚아챘습니다. 잡아챘습니다. 간절함이 있었죠. 사람들은 가까이 할 수 없고 부정한 사람이라 해서 가까이 하지 못하는 이 가운데 스스로 내가 먼저 그의 손을 잡는 것, 옷깃을 다가간다는 것. 율법적으로 옳지 않은 사람이 율법을 어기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녀에게는 굉장히 큰 결단이 필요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냥 가서 만지면 그것이 아니라 부정한 사람이 온전한 사람에게 가서 손을 만진다라는 것은 율법적으로 허용되지 않습니다. 용기를 내서 옷깃을 만졌는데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때 여인에게 말합니다. 안심하라. 걱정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말하면서 병이 낫게 됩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죠. 정말 그녀는 하나님의 나라를, 구원을 맛보게 됩니다.
정말 용기를 내서 간절함으로 믿음으로 내가 옷깃을 만지면 낫겠다라는 그 믿음, 그 믿음이 구원을 이르게 맛보게 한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맛볼 수 있는 것은 믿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는 추상적이고 막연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만 분명하게 우리가 경험할 수 있고 맛볼 수 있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구원의 기쁨입니다. 혈루증 앓던 여인은 이제 병이 나았기 때문에 제사장의 확인만 받으면 정상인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가족을 만날 수도 있고 가족 허그도 할 수 있고 친구도 만나서 담소도 나눌 수 있게 됩니다. 12의 혈루증 앓던 여인 구원을 맛보았습니다. 구원의 완성은 분명 하나님 나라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미리 맛을 본 것이죠. 일상 속으로 돌아갔을 때 그녀는 욕심도 생기고 또 사탄의 유혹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유혹에 넘어갈 수도 있고 또 죄를 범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오늘 예수님의 옷깃을 잡아 구원을 받은 그 맛을 잊지는 못할 것입니다. 그 기쁨, 내가 회복이 되었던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구원을 받은 구원의 맛, 그것을 잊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도 맛있게 먹었던 그 장면들, 그 음식들을 잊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맛을 다시 맛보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또 회복하고 기다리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구원의 맛, 하나님 나라의 맛을 미리 맛볼 수 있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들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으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믿음, 간절함으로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맛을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혈루증 앓던 여인이 믿음으로 구원을 맛보았습니다. 정말 죄인의 삶에서 해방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았습니다. 그 맛을 잊지 않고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의 맛을 보게 하시고 그 맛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